안녕하세요. 와, 이월 십구일 설 연휴 끝나고 제가 오늘 초, 어, 고산초등학교 예, 일 학년, 이 학년 돌봄 교실에 왔더니요. 아이들이 며칠 사이 못 봤다고 그냥 달려와서 끼었는데 어, 제 눈에서 그냥 눈물이 왈칵 나오더라고요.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워서. 와, 이런 아이들을 어떻게 두고 떠났지 <laughs> 싶더라고요. 와, 이제 날씨가 너무 찬 기운은 있지만 햇볕이 찬란하다 보니까 애들이 실내에서 안 놀고 전부 나오자 그래서 선생님 인솔 하에 전부 놀이터에 나와서 그네도 타고 시소도 타고 재밌게 노는 시간에 저는 저의 모교 고산초교를 이렇게 둘러보면서 참 아름답다, 예쁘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아름다운 푸른 향나무예요. 세 그루가 있는데요. 저 향나무는 저희들이 어렸을 때에 아주 작은 나무였었거든요. 아, 제가 육십 년대, 육십사 년도에 고산초교로 전학을 왔으니까 외가댁으로. 아, 벌써 몇 년이에요. 그리고 저 울타리에 있는 소나무들도 아름드리로 꽉 찼었는데 지금은 전부 정리가 돼서 이렇게 예쁜 펜스로 둘러싸여 있고요. 이 펜스 밖에는 고산의 넓은 평야가 펼쳐 있고 평야 끝에는 아름다운 바람의 언덕 수월봉이 우뚝 솟아 있고 수월봉을 끼고 해안절경, 예, 엉알 바닷가가 있고요. 예, 고산초교 뒤에는 당산봉이 우뚝 버티어서 그 겨울에 불어오는 예, 북서풍의 찬 바람을 막아준답니다. 와, 저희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들이 일제시대에 세워진 학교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오랜 역사가 흘렀겠어요. 저희가 어렸을 때는 이렇게 예쁜 콘크리트 학교가 아니고요. 나무 판자로 이렇게 지어진 기와지붕의 학교였는데 겨울이면은요 전부 유리창 닦는 걸레를 만들어 갖고 와서 전부 유리에 매달려 갖고 유리창을 닦았고 마룻바닥에는 예, 걸레들을 만들어 가지고 와서 초칠을 해서 그냥 짓궂게 막 미끄럼을 타면서 마루에 광을 내었던 그런 학교입니다. 지금은 학생 수가 줄어서 정말 선생님 한 분이 한 학생을 지도할 수 있을 정도로 세심한 배려와 사랑이 넘치는 학교거든요. 많은 아이들이 와서 이 학교에 그 보살핌과 가르침, 교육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인데 여기가 서쪽 지역이고 농사를 짓는 마을이 되다 보니까 가뜩이나 자녀들을 많이 낳지 않는 처지에다가 전부 도시로 모이다 보니까요, 학생 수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저희가 다닐 때는 칠팔백 명의 학생이 이 잔디밭에 가득 뛰어놀고 조회도 하고 운동회도 하고 그랬던 학교거든요. 그때 그 사실들을 추억하고 있는 이 향나무입니다. 정말 이젠 고목이 됐어요. 저렇게 아주 예쁜 고목이 돼서 학교를 지키고 있습니다. 와, 우리 이쁜 어린이들 아주 밝은 예, 겨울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날씨가 좋다 보니까 마음껏 뛰어놀고 있어요. 이제 이 시간이 끝나면 저 체육관에 가서 또 체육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또 한, 한 시간 정도를 아이들을 또 체력 단련을 또 시켜주셔요. 와, 너무 좋은 시스템에 너무 좋은 환경에 정말 우리나라 대한민국 모든 어린이들 잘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지켜주시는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요. 모든 환경이 감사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 아, 학교에서 제가 어린 시절을 졸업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뿌듯해서 이 좋은 날씨에 이 아름다운 학교 모습을 올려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좋은 날씨, 맑은 날씨, 건강한 날씨 모두 모두 해피하세요. 안녕.